안녕하세요. 최근 미국과 중국 관계 이게 단순한 해빙 무드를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볼 자료들은요, 뭔가 더 깊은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석 달 만에 정상통화를 하고 특히 그동안 딱 막혀있던 틱톡 매각 문제가 갑자기 풀리는 듯한 모습인데요.
네.
이 자료들은 이게 개별 사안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의 큰 그림, 그러니까 중국이 뭔가 다른 걸 얻기 위해서 틱톡 카드를 쓰는 그런 패키지 딜의 시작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의미를 한번 파고 들어가 보죠.
네, 그 분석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그렇게 압박해도 꿈쩍 않던 중국이었잖아요.
그랬죠.
그런데 틱톡 매각을 수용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꾼 건 정말 큰 변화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게 단순히 틱톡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큰 거래의 시작일 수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시진핑 주석이랑 통화가 아주 좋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음 달 경주 APEC에서 만날 수도 있다 뭐 이런 말까지 했는데요.
네.
갑자기 왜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진 걸까요? 진짜 틱톡 하나 때문에 이렇게까지 되는 건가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자료들은 역시 틱톡 매각에 대한 중국의 태도 변화, 이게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보고 있어요.
아,
네, 그전까지는 뭐 잘 아시다시피 펜타닐 단속 문제라든가 또 미국 농산물 수입 문제 이런 데서는 계속 평행선만 달렸거든요.
네, 맞아요. 서로 요구하는 게 달랐죠.
그렇죠. 중국은 관세 철회해라. 미국은 단속 제대로 하고 농산물 더 사가라. 이러면서 뭐 접점을 찾기 어려웠죠.
그런데 왜 하필 지금 이 틱톡 문제에서 중국이 좀 유연해진 걸까요? 단순히 트럼프 대통령하고 잘 지내보자 이런 제스처는 아닐 것 같은데 자료들은 혹시 다른 이유를 좀 제시하나요?
네, 자료들은 이 틱톡 매각 의사를 다른 중요한 문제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과의 어떤 빅딜 가능성을 열어두려는 신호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 빅딜이요?
네. 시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을 중국으로 초청한다거나 이런 것도 다 정상회담 성사시키려고 공들이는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패키지딜 가설에서 또 하나 흥미로운 퍼즐 조각이 바로 그 엔비디아 AI반도체 문제입니다.
아, 엔비디아 칩 문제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죠? 이게 방금 말씀하신 그 패키지딜 가설하고 어떻게 딱 연결이 되는 건가요?
자료들을 보면요. 중국 정부가 자국 기업들한테 엔비디아의 특정 저사양 칩, 그 RTX 6000D라는 게 있나 봐요.
네.
이거 테스트랑 주문을 중단하라고 지시하고 동시에 엔비디아에 대해서 반독점법 위반 조사에도 들어갔다는 겁니다.
아, 압박이네요.
네, 월스트리트 저널 WSJ 분석이 아주 중요한데 이게 중국이 엔비디아의 최첨단 칩, 그 차세대 AI 개발에 꼭 필요한 블랙웰 기반 제품 같은 거요. 여기에 접근할 권리를 얻어내려고 압박카드로 쓰는 거다. 이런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자료들은 중국이 틱톡이라는 엄청난 글로벌 플랫폼을 내주는 대신에 미래 기술 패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 최첨단 칩 접근권을 얻으려는 그런 전략적 계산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정말 뭐랄까 가치가 맞는 교환인가요? 좀 달라 보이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분석도 있나요?
아, 그거 아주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자료들이 뭐 명시적으로 이게 더 가치 있다, 저게 더 가치 있다 이렇게 평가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잠재적인 거래 자체가 양국이 지금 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준다고 분석을 하죠.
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당장의 플랫폼 영향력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미래 AI 기술 경쟁력 확보가 더 시급하다 이렇게 판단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하.
그래서 틱톡 매각을 허용하는 것과 엔비디아의 첨단 칩 수출을 허용하는 걸 맞바꾸는 이런 큰 그림의 협상을 생각하고 있다. 이런 관측에 힘이 실리는 거죠.
와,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네요. 틱톡이라는 플랫폼 하나가 뭐 펜타닐, 농산물 같은 기존 문제뿐만 아니라 이 최첨단 AI반도체 기술 접근권이라는 미래 핵심 이익까지 다 얽혀있는 복잡한 방정식의 일부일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다음 달 경주에서 열리는 APEC 회의가 이 모든 논의가 어디로 갈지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어떤 분수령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은 그냥 뉴스 헤드라인 너머에 숨겨진 각국의 아주 치밀한 전략적 계산, 또 물밑 협상 과정 이런 것들을 좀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네.
당신께서도 이런 복잡하게 얽힌 흐름을 계속 좀 주시하시면요. 앞으로 펼쳐질 미중 관계는 물론이고 뭐 국제 정세나 기술 패권 경쟁의 큰 그림을 이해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자, 그럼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이 자료들의 분석대로 틱톡 매각과 엔비디아 칩 문제가 정말 하나의 패키지 딜로 묶여 있다면 말이죠, 이건. 어쩌면 단기적인 경제적인 이익과 장기적인 기술 패권 사이에서 양국이 현재 어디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걸까요? 그리고 이 딜이 성사되든 아니면 불발되든 그 결과가 앞으로 미중 관계에서 또 어떤 예상치 못한 요구와 타협의 연쇄 반응을 가져올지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